감사합니다. Humantree입니다.
아, 네, 안녕하세요. 저 여기 부산 고스하우스인데요.
네. 아, 네, 안녕하세요.
네, 그 재고 문의 좀 드리려고요.
네, 말씀하세요.
아, 네, 그 품목이 그 비에이 포켓티 블랙 라지랑
블랙 라지요?
네, 그리고 화이트 엑스라지 두 개요.
네. 아, 잠시만요.
네.
아, 네, 재고 있어요.
아, 재고 있어요? 아, 그러면은 그거 혹시 보내주실 수 있나요?
네네. 아, 네, 고사우스로 보내드리면 돼요.
아, 네, 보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네, 알겠습니다.
아, 아, 그리고 혹시 레디 형이세요?
네. 네. 네, 네.
아, 안녕하세요.
아, 네, 안녕하세요.
아, 아, 네.
네.
진짜 팬이거든요.
아, 진짜요?
네, 진짜 팬, 팬이에요.
감사합니다. 네.
예, 저도 부산에서 음악하고 있는데, 어, 다음에 한번 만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아, 네. 어. 아, 네, 알겠습니다.
<laughs> 네, 네.
네네. 감사해요. 네, 수고하세요.
수고하세요. 네.
네.